이걸로 주시오. 당장 내놔. <laughs> 아, 진짜 아니지.
진짜 칼이야?
주세요 선배님. 단어가 예쁘네요.
어디 볼까? <laughs> 야, 너 카메라 되게 잘 찾는다.
카메라 없으면 얘기 잘 안 하지.
맞아요. 카메라 없으면 저한테 말도 안 걸어요.
약간 하루 살짝 심쿵.
어느 부분에서?
너무 꾸지람하고 이렇게.
네, 그렇게 다시 해봐.
어느 어깨 이렇게 뒤로 젖히고.
깜짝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야, 내가 나랑 대화하고 있지 않니? 이 자식.
혜윤아, 우리 홍보팀.
우리 홍보팀.
안녕하세요. 서로 협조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서로 협조하는 걸로 해.
우리 홍보팀 언니들 오셨습니다.
우리 나 3년 동안 나를 찍어주신
협조 좀 해줘. 아, 안녕하세요. 고생이 많으십니다. 3년 동안 찍으시고. 어머, 어머, 옆에 있었니?
고생 많으시죠, 그죠?
<laughs> 대답 안 하세요. 미안해, 너네 회사 카메라 한 번도 못 봤다. 미안하다.
다 찍어주세요. <laughs> 이거 하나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그냥 타는 거야. 근데 의자가 진짜 흔들려가지고. 이 친구 거의 <laughs> 등으로 받아주죠.
그래서 서로 약속했어요.
뭘?
액션씬 있을 때마다
뭘 약속했지?
밥을 조금 덜 먹고 오기로.
금시초문입니다. 야, 내가 그렇게 무거워?
아, 밥은 많이 먹어. 밥은 많이 먹어야지. 너 진짜 하나도 안 먹어. 기타 같아. 너 진짜 기타 같아.
어디 보고 얘기해?
너 진짜 기타 같아. 아, 긴장돼. 나는 이거 할 때마다 너무 땀이 너무 많이 나. 너 다칠까 봐.
아, 난 괜찮아. 너 몸 먼저. 너 몸 먼저.
너 다칠까 봐 걱정이야, 진짜.
너 어디 보고 얘기해 또?
너 다칠까 봐 걱정이야.
그래, 그렇대요.
조심하고.
싸움 잘하냐? 여기 머리카락 있지? 거기 아닌 것 같아.
이야.
아! 어!
자, 오케이. 한번 리턴 해주실래요?
자, 플레이요. 이렇게
앉아봐. 앉아봐. 이렇게 와서 바닥에 앉아.
일단 여기 있고 송이는 그냥 자고 있다 그러던데?
이 바로 땅에 붙이고. 오케이. 이렇게 이 정도면 돼.
어.